드디어 모세가 시내산에 올랐을 때 하나님은 가장 먼저 성소를 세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성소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늘 임재하시기 위해서 특별한 장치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성소로 인해 정결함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소의 외형은 전혀 화려하지 않습니다. 이방의 신전이나 우산의, 우상의 전각처럼 웅장하거나 화려하지 않은 소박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비록 작을지라도 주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에 특별하고 거룩합니다. 이 성소는 오늘날 주를 믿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세상이 볼 때 화려하거나 대단하지 않습니다. 특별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가 임함으로 우리는 특별해집니다. 거룩해집니다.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성소를 어떻게 세우라 말씀하실까요? 본문 가운데 나타난 성소의 특징은 첫째, 기쁜 마음의 예물을 받아 성소의 재료가 준비되었습니다. 신약에 이르러 우리의 성소가 세워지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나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정말 기쁨으로 찬양하고 기쁨으로 섬기고 봉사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양식대로 순종함으로 세워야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이 서는 곳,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우리를 정결케 해주는 곳이 바로 성소입니다. 그러므로 절대적인 순종 없이는 성소를 세울 수 없습니다. 신약에서 우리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의 성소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순종함으로 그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증거궤를 가장 중심에 두어야 했습니다. 증거궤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이 있으며 하나님은 증거궤 위에 있는 속죄소에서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품어야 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거하시고 만나 주시는 곳은 성소의 건물이 아닌 우리의 심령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심령 가운데 말씀이신 예수님이 거하시는 온전한 성소를 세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은 아버지 하나님, 나의 성소에 말씀이신 예수님이 가장 중심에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기쁨으로 헌신함으로 아버지 내 안에 거룩한 성소가 세워져서 날마다 주님과 만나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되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